SWBS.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3월 15일 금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합니다. 슈니들이 똑똑해지는 라디오 슈똑라 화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윤재입니다.
지난 5일 청년정책을 주제로 열린 민생토론회에서 출산지원금을 전액 비과세하는 방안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출산지원금 전액 비과세를 통해 기업의 부담을 덜어주고 더 많은 근로자들이 혜택을 받기 위함인데요. 이번 슈똑라에선 정부가 발표한 출산지원금 대책에 대해 알아보고 2024년 출산지원금 혜택은 어떤 것이 있는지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 조 기자님과 함께 저출생 문제의 심각성을 다뤘었는데요. 저출생을 해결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할 것이라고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기자님, 이번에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정책이 마련됐다고 하죠?
네, 지난 5일 경기 광명시 아이벡스 스튜디오에서 청년정책을 주제로 민생토론회가 열렸는데요. 민생토론회를 통해 정부는 청년도약계좌 가입 요건을 완화할 것을 밝히고 기업 출산지원금 전액을 비과세로 추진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출산지원금 전액 지원이 바로 말씀해주신 저출생 해결 정책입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최근 출산지원금 금액으로 큰 논란이 됐던 기업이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혹시 해당 논란이 이번 대책 마련의 시발점이 된 걸까요?
네, 맞습니다. 부영그룹이 2021년 이후 출산한 임직원 70명에게 출산장려금 1억 원을 지급하면서 출산지원금 비과세 한도를 높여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돼 왔는데요. 이에 정부는 기업이 출산지원금을 지급하면 기업과 근로자가 추가로 세부담을 지지 않도록 세제 지원 방안을 마련한 거죠.
그렇네요. 부영그룹이 출산지원금을 높게 부여하는 취지는 좋지만 돈이 늘어난 만큼 세금도 많이 내야 하기에 확실히 부담이 됐을 것 같네요.
그쵸. 출산지원금 1억 원이 소득으로 잡히면 많게는 38%를 세금으로 내야 하니까요. 부영그룹이 증여 방식으로 지원하면서 세율이 10%로 낮아지긴 했으나 회사에서는 출산지원금을 비용으로 처리할 수 없게 돼 법인세가 부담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번 정책의 경우 출산지원금이 근로자 소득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기업 또한 전액 비용 처리가 가능해 법인세 추가 부담이 없는 거군요. 확실히 정부의 출산지원금 지원은 기업과 근로자 모두에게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정책이네요. 기자님, 민생토론회에서 출산지원금 정책 말고 또 다른 양육지원 대책을 도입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정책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바로 한부모 양육비 선지급제입니다. 한 부모가 홀로 아이를 양육하며 비양육자로부터 양육비를 받지 못하는 경우 정부가 양육비를 먼저 지급하고 비양육자에게 환수하는 제도를 단계적으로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2015년부터 운영 중인 한시적 양육비 긴급 지원을 양육비 선지급제로 전환하겠다는 방침이겠네요. 사실 한시적 양육비 긴급지원 제도는 이전부터 문제가 꾸준히 제기돼 왔었기에 이를 보완하기 위한 방침 마련이 필요한 상황이었잖아요.
네, 정확히 알고 계시는데요. 한시적 양육비 긴급지원제도는 중위소득 75% 이하인 한부모 가정에 자녀 1인당 월 20만 원을 지원하고 이를 비양육자에게 징수하는 제도인데요. 지원액이 월 최대 20만 원에 불과한 데다 최대 1년까지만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이 단점으로 지목됐습니다. 또한 정부가 비양육 부모로부터 채무를 회수한 비율은 15%에 불과해 제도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됐죠.
그렇군요. 이번 양육비 선지급제는 아직 구체적 기준이 정해지진 않았지만 한시적 양육비 긴급지원 제도보다 지급 규모와 대상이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기자님, 이러한 한부모 양육비 선지급 제도는 언제쯤 시행되나요?
네, 해당 제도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법적 근거 마련이 필요하기에 당장은 시행이 어려운데요. 정부 관계자는 양육비 선지급제가 도입되기 위해서는 신청, 지원, 징수하기 위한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며 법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조속히 부처 협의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도 기사를 통해 내년쯤 시스템 구축을 마무리하고 2026년 지급이 가능하도록 실현하겠다는 내용을 접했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한부모 가정의 양육비 미지급 문제가 심각한 만큼 하루빨리 실현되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이번 정책 마련에 대하여 시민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확실히 이번에 한부모 양육비 선지급제가 도입되면서 이전까지 시행 중이던 한시적 양육비 긴급지원제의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 정부가 민생토론회에서 출산지원금 비과세를 추진하는 것 또한 직장을 다니고 있는 출산모들에게 있어서 효과적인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비과세 추진은 기업에게 있어서도 효득을 얻는 거니까 모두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지난 5일 정부가 민생토론회에서 밝힌 출산 및 양육 대책에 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시행되고 있는 임산부 혜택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임신 사실을 병원에서 확인하게 된다면 동시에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행복카드 발급인데요. 임신출산 진료비로 단태아 100만 원, 다태아 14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아, 현금 지급 방식이 아닌 바우처 카드 발급의 방법을 사용하는 거군요. 출산진료비를 사용할 때 제약은 따로 없을까요?
제약이 있는데요. 임신출산 진료비 사용기한은 출산일로부터 2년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산후조리비는 해당이 되지 않으며 병원과 약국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기자님, 그렇다면 국민행복카드는 어떻게 하면 발급받을 수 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국민행복카드 발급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카드사에 직접 전화하거나 앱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민행복카드로 바우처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카드 발급 후 바우처 서비스를 꼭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국민행복카드는 바우처 서비스가 다양한 것으로 아는데요. 바우처 서비스에 따라 신청 방법이 달라질까요?
네, 맞습니다. 국민행복카드 바우처 서비스에는 출산진료비 지원금 외에도 에너지 바우처 지원, 아이 돌봄 서비스 지원, 여성 청소년 생리대 바우처 지원 등이 있는데요. 혜택과 운영기관이 다양한 만큼 신청 방법에도 당연히 차이가 납니다.
네, 그리고 자세한 신청 방법은 국민행복카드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출산지원금에 대해 취재하다 보니 우리나라 저출생 문제가 정말 심각하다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됐는데요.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출산지원금 정책, 앞으로도 더 많은 확대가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반도 미래인구연구원 임동근 연구원님께 우리나라 저출생 문제의 심각성과 앞으로의 대책 마련에 대해 여쭤봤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2023년 4분기에 0.65명을 기록하면서 결과적으로 2023년의 합계 출산율은 0.72명이 됐습니다. 합계 출산율 세계 최저 기록을 자체적으로 또 한 번 경신하게 된 건데요. OECD 38개국 중에 우리가 38위인데 바로 위인 37위인 스페인의 경우에도 1.1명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길을 결국 우리나라는 이정표 하나 없이 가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가 있고.
따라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저출산 문제를 하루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부영그룹이 2021년 이후 출산한 아이 한 명당 직원에게 1억 원을 지급하기로 한 경우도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 5천만 원을 받는다고 연봉을 가정하면 1억 원 중에 소득세로 환산하면 3,800만 원, 증여세로 보면은 1,000만 원 정도가 세금으로 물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번 정부가 전액을 비과세로 처리하기로 하면서 많은 국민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듣기도 했습니다. 금전적 소득이 동일하다는 가정을 하면 배우자나 자녀를 위한 시간을 내가 필요할 때마다 만들어낼 수 있는 직장 문화가 전환되는 것이 우리나라 저출산 해결의 핵심인 것으로 한반도 미래인구연구원은 보고 있습니다.
출산지원금은 지역별로도 혜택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주 지역의 지원금 확인은 필수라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조 기자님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아나운서님 말씀처럼 출산지원금은 지자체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6개월에서 1년 이상 거주해야 지급이 가능하며 거주지역의 지원금은 아이사랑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시고 출산, 출산지원금, 검색, 지원금 확인 순으로 클릭하시면 지역별 출산지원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출산지원금 말고도 지자체마다 여러 혜택 또한 다르게 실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저희 학교가 있는 노원구의 경우 택시를 운영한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서울특별시는 엄마 아빠 택시 서비스라는 혜택이 있고 노원구에는 노원 아이 편한 택시를 운영 중입니다. 노원 아이 편한 택시는 임산부, 영유아 가구, 난임 부부가 의료 목적으로 병의원, 보건소 등을 방문할 때 전용 차량으로 무료 이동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인데요. 아이의 안전을 위한 카시트 장착, 공기청정기 설치 등이 기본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시트가 있는 택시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확실히 안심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노원 아이 편한 택시를 신청하는 방법도 들어봐야겠죠?
네, 노원 아이 편한 택시의 경우 난임 부부와 0세에서 36개월 이하 영유아 가구가 이용 가능한데요. 택시 이용을 위해서는 노원 어르신 행복주식회사 홈페이지 회원 등록 후 이용 대상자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홈페이지에서 이용일 하루 전까지 예약이 가능하며 이동거리는 8km 이내로 인접 구이동까지 가능합니다.
네, 해당 혜택은 월 10회 이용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좋은 혜택을 많은 분들이 알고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제가 시민분을 뵙고 해당 혜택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왔는데요. 이러한 출산지원금을 어떻게 이용하고 계신지 그 이야기도 함께 듣고 왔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기자님께서 노원 아이 편한 택시에 대해 설명해 주셨는데 노원구에 거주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유익한 정보였습니다. 솔직히 어린 영유아와 함께 이동할 때 보통의 택시는 카시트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합니다. 지자체에서 지원해주는 택시는 카시트뿐만 아니라 공기청정기 설치 등 기본적 옵션이 제공된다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국민행복카드를 실제로 잘 사용 중인데 이러한 지자체 혜택까지 있다니 앞으로 지자체에서 제공하고 있는 혜택도 잘 찾아보고 이용해 보려고요.
2024년 갑진년 푸른 용의 해죠. 2024년이 되면서 여러 출산 혜택, 임신 혜택들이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기자님, 이러한 혜택들이 2023년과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네, 가장 먼저 첫만남 이용권 지원이 확대됐는데요. 첫만남 이용권은 소득에 상관없이 출생신고 후에 받을 수 있는 지원금입니다. 2023년 출산 혜택에는 모든 자녀가 각 200만 원이었는데 2024년부터는 첫째 200만 원, 둘째 이상은 300만 원까지 지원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아동수당과 양육수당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부모급여라는 정책이 도입됐잖아요. 2023년에도 지원 금액이 커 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키는 데 일조했다며 해당 혜택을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았던 걸로 아는데요. 2024년 부모급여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맞아요. 정확히 알고 계시는데요. 부모급여란 소득 및 재산 여부와 관계없이 0세 또는 1세 아동을 양육하는 부모를 대상으로 지급되는 급여입니다. 직접적인 매월 현금급여를 통해 경제적 부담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2023년에는 0세 월 70만 원, 1세는 35만 원을 지급했으나 2024년부터는 0세 월 100만 원, 1세 50만 원까지 지원 금액을 확대했습니다.
네, 저도 찾아보니까 부모급여의 경우 아동의 출생일을 포함한 60일 이내에 신청해야만 한다고 하는데요. 생후 60일이 지난 후 신청하는 경우엔 신청일이 속한 달부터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해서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기사를 통해 2024년엔 출산지원금 외에도 출산가구 할인 혜택이 파격적으로 바뀐다고 하는데요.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가장 파격적으로 변화한 혜택은 바로 신생아 취득세 감면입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저출산 대응으로 신생아 출산 가구가 집을 취득하면 취득세 감면 혜택을 준다고 발표한 것인데요. 자세히 설명해드리자면 24년 1월 1일부터 25년 12월 31일 출생가구의 취득세를 500만 원 한도 내에서 감면합니다.
500만 원 감면이라니 왜 파격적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앞에서 기업 출산지원금 세제에 관해 이야기를 했는데 세제 지원이 여러 가지로 확대됐네요.
네, 이외에도 전기세 감면, 기저귀 바우처, KTX SRT 다자녀 할인 등의 혜택도 있는데요. 먼저 전기세 감면은 출산에서 3세 미만 영아 1인 이상 가구에게 전기요금을 30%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저귀 바우처는 만 2세 미만 다자녀 가구 기초생활을 보장하고 한부모 장애인 가족에게 월 8만 원 기저귀 바우처를 지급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KTX SRT 다자녀의 경우 좌석 30%까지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2024년은 신생아 출산 가구에 대한 혜택이 상당히 많은 해인 것 같은데요. 세제 지원부터 수당 지급까지 정말 다양한 혜택이 신설됐고 지급액도 상향됐네요. 아직까지 출생률에 큰 변화는 없지만 정부가 다양한 정책을 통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만큼 긍정적 효과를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오늘 기자님과 함께 최근 정부가 발표한 출산지원금 정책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현재 시행되고 있는 출산지원금 혜택을 2023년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해봤는데요. 신청 방법까지 자세히 살펴보며 유익한 정보를 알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도 작년에 주희 아나운서님과 함께 저출생에 대해 알아보며 여러 혜택들도 같이 살펴봤었는데요. 그때와는 또 다른 혜택들이 다양하게 늘어난 것 같아 신기하고 또 한편으로는 앞으로도 더 많은 혜택이 생겨 하루빨리 저출생 문제가 해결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슈똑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더 유익한 주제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슈니들이 똑똑해지는 라디오 슈똑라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제52기 보도부 저널리즘 전공 3학년 조윤재, 기술의 제53기 기술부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전공 2학년 최지미, 진행의 제52기 아나운서 부장 저널리즘 전공 3학년 김주희, 제52기 보도부 저널리즘 전공 3학년 조윤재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SWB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방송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12시 30분부터 12시 50분까지, 저녁 5시 40분부터 6시까지 총 40분간 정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3월 15일 금요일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WBS.